안녕하세요, 김타치입니다. 국제 컨텐츠 마켓, 짧게 SPP라고 하는 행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사실은 작년에 2022년 SPP도 다녀왔는데요. 올해도 또 다녀올 계획입니다. 이 행사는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웹툰, 웹소설, 게임 등등의 이런 컨텐츠들을 국내 혹은 해외 바이어들에게 소개를 하고 판매할 수 있게 중개를 해주는 이런 행사인데요. 이번에는 서울 드래곤시티에서 이틀간 진행이 되고요. 이런 행사에 가면은 보통 협약식 같은 거, 계약을 했으니까 협약식이나 아니면 또 서울시 행사기 때문에 시장님 오셔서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해주시고 또 밥도 작년에 진짜 맛있게 줬는데 올해도 식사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드래곤시티 식사 <laughs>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그것도 좀 기대를 해보고, 또 저는 기대가 되는 게 제가 SBA 크리에이터 소속이잖아요. 이 소속 동료들이 또 모이는 날이기도 합니다. 오랜만에 보는 지인들인 만큼 가서 반갑게 인사하면서 행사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후 행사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가서 현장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용산에서 봬요. 자, 여기 SPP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드래곤시티 호텔이고요. 여기 보면 어떤 게 있는지 쭉 있는데 한번 차례대로 돌아다녀 보도록 하죠. 자, 뭐 애니메이션이나 게임, 뭐 이런 AP 등 많은 것들이 매칭이 되는데 그 중에서 여기는 게임 부분입니다. 안에 상담 중이어서 말을 못할 것 같고 조용히 한번 스케치해 볼게요. 이렇게 안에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칭을 해서 온라인으로도 매칭을 하고 소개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도 한번 가볼까요? 자, 그 다음에 매칭들은 제가 들어가긴 좀 그렇고 좀 분위기가 조용해서 작가 비즈 매칭도 하고 있고요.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업무 협약식도 하고 있습니다. 안에 살짝 좀 볼까요?
7개 사에서 한국 콘텐츠 발전에 기여하시고자.
업무 협약식은 이렇게 진행이 되네요. 되게 정숙한 분위기여서 제가 말을 못했고요. 그 다음에 투자 IR데이 또 안쪽에서 지금 행사하는 것 같은데 살짝 어떤 거 하는지 보고 올게요. 저기는 이제 IR 관련해서 AP 파는 곳인데요. 되게 열심히 PT를 하고 있네요. 자, 실제 메인 행사장 한번 가보죠. 자, 저 앞쪽에서 오늘 뭐 이런 시상식이라든지 아니면 개회식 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사실 저 작년에도 왔었는데 <laughs> 이렇게 쿠키나 이렇게 커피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컨텐츠들을 여기에 전시를 해 놓기는 했어요.
셀러나 바이어들 등록하는, 그 다음에 현장 매칭도 가능하고요. 아까 낮에 외국인들이 굉장히 많았다고 해요. 예, 중국 쪽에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요 안쪽에 보면 이렇게 만찬을 하면서 이제 개회식 등을 할 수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따 여기 앉아서 우리 시장님도 보고 여러 가지 다 보도록 할게요. 저기서 뭐 하네요. 열심히 틱톡 하나? 뭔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럴 용기가 없어서 못하고, 좀 이따가 우리 크리에이티브 포스 뭐 다른 멤버들도 같이 앉아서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좀 이따 뵐게요. 대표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네, 잘한다.
안녕하세요. 저 서울시 위하여. Thank you.
우리 컨텐츠 산업, 창조 산업의 미래를 이 자리에서 보는 것 같아서 정말 들어오면서 가슴이 뿌듯해졌습니다. 연말에는 DDP에서 서울콘이 열립니다. K-팝, 패션, 게임, 영상 등 서울 창조산업의 핵심 컨텐츠가 한자리에 모이고 서울을 찾아서 시민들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번에 서울콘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다 초청됐습니다. 인플루언서들 많이 온다고 하는데 사실 좀 기대가 되기는 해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냥 채널 소개 하나 해주세요. 네.
조커스마일 채널 운영자 조커스마일입니다.
네, 옆에 있는 분도 같이 인터뷰 해볼게요. 채널 소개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채널 나야호의 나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김타치 채널 사랑해주세요. <laughs>
SPP가 해마다 이렇게 큰 행사로 점점 성장하고 있어서.
자, 오늘 이렇게 SPP 행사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지인들 가서 네, 같이 밥 먹고 지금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런 바이어들, 그다음에 셀러들 만나는 서울시에서 하는 행사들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좀 서울시가 잘 돼야 우리나라 경제도 같이 사는 거니까. 그리고 오늘 이야기한 게 서울콘 이제 12월 말일에 하는 거, 그것도 잠깐 얘기가 나왔는데 아마 저도 참여해서 많은 영상 올릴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